아, 아, 내 머리가, 아, 아이 대가리 통이, 으아! 와, 강해졌다. 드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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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시죠. 음, 죽어라. 차차차. 덜썩. 방금 변신했는데 젠장. 카멘 전조퀘 재밌어? 나 지금 기대한다.
잠깐! 이 영상은 카멘 전조 퀘스트 영상으로 스토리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스포일러를 원치 않으시다면 시청에 주의해주세요.
응, 던전이네? 니나브를 찾아보자.
아, 왔구나.
응? 니나브 날개가
알겠지만 지금 루테란에서 무언가가 일어나고 있네.
생존자 한 명. 어, 이게 다 악마들이야. 어, 징그러워. 이렇게 가만히 쳐다보고만 있다고? 뭐야? 대체 왜 그래? 무섭게?
음, 길게 시간 끌 것 없음.
뭔가 샨티 죽을 것 같지 않나? 약간 그런 떡밥이 많던데. 슝. 우와. 난나랑 아제나 그리고 다른 애들까지 다. 아반까지.
모두에게 공유할 중요한 이야기가 있다. 지금까지 모든 군단장의 행동에는 목적이 있었다.
어머, 발탄이다. Hi.
발탄과 비아키스는 이 별을 공포와 탐욕으로 가득 차게 하였고, 아브렐 슈드는 이런 부정한 기운을 끌어모았지.
음.
그건 모두 붉은 달의 재료. 일리아칸이 비로소 그것의 생명을 갈취해 넣어 끝내 붉은 달을 벼려내는 것에 성공하였다.
음. 붉은 달 성공했고
지금 이렇게 악마들의 움직임이 수상해진 것. 답은 하나인 것 같구나.
붉은 달을 띄우는 거구나.
이럴 수가. 저기 봐.
진짜 그럴만하다.
어떻게 된 거야?
진짜 그렇게 될 수도. 샨티 죽는 이유 진저웨일 때문. 헉! 붉은 달이 떠오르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와, 진짜 무섭다. 이거 실제로 이렇게 보이면 진짜 무섭겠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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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부엉, 웅장. 아, 살려주세요. 도망쳐. 어, 이게 뭐냐냐.
하울로 극영.
얼루 구경.
미안. 서둘러 기사단을 도와야 한다. 네, 폐하.
하이, 고수진 사마.
기억.
아, 아, 내 머리가, 아, 아이 대가리통이, 으아! 와, 강해졌다. 드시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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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시루. 음, 죽어라. 차차차. 덜썩. 방금 변신했는데 젠장. 악마 새끼들 컷! 오, 변신! 아가루스. 어른 루스로 변신. 바로 컷. 와, 많다. 헉, 어머, 안 돼. 와, 야, 실리안 세다. 평소에도 이렇게 하지 그랬어. 으, 이런 제법 강한 자들이 도착하였군. 하마탄 인간형. <laughs> Let's party together! 야하하! 가보자. 어우, 잡몹들 봐 그냥. 이게 카멘 잡몹 구간인가요? 하지만 나 등장. 먼저 가겠어. 와, <gasps> 이게 뭐야 이게. 저기 보이는 게 악마야? 어우, 존 징그러워. 미... 와, 진짜 많다. 아, 나는 뭐 많이 죽을 거긴 하지만.
악마의 숫자가 줄어들지 않아.
제법이구나, 빛의 노예들이여.
헉, 누구세요? 얘도 카멘에 나오려나?
죽음이 너희를 안식케 하리라.
케리건이 뭐야? 케리건이 뭔지 다 알고 있어.
아크라시아에서 꺼져라, 악마.
어, 아제나님! 멋있어요. 진짜 개멋있어. 헉, 어머!
늦지 않았구나.
여왕님! 미쳤다. 너무 귀여워 근데.
기사단 진격하라!
야! 여왕 폐하를 위하여! 다 도우러 왔구나. 오! 이야, 지렸다. 아! 까불이 등장. 퍽이나 든든하다. 어, 아르데타인 애들도 왔다. 아, 이 느려 터진 이거.
감사관, 전력을 다해 지원할게.
헤비워커.
헤비워커 출격합니다.
캬. 아, 노잼이요. 와, 근데 진짜 다 모였네, 여기. 캬.
빛이 어둠을
이런 애들 특 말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함.
칠흑의 밤이 시작되리라. 아, 오소서, 어둠의 군주시여.
헉, 이제 카멘 나오는 거야? 오? 등장임? 와, 스케일 봐, 장난 아니다. <gasps> 아이가. <gasps>
이건 카멘이다.
카멘. 와, 근데 소름 끼친다. 카멘은 좀 남다르긴 하네.
루테란 기사단! 이곳을 탈출한다!
에어달리!
베른 영이 공간이동의 대가라는 건 들었지만
탈출시킨 건가? 와, 잘한다. 그니까 싹 다 이동시키네.
저기 있잖아. 아무래도 우리 일단 대피해야 할 것 같은데.
또, 또, 또 말만 하다가 또 도망치죠? 어둠을 피해 달아나기. 가만히 서 있으면 어떻게 돼? 오, 오, 피 깎인다! 아! 아! 저게 카멘인가?
정장님! 앞에 무언가가 있습니다!
와. 우리가 얘를 잡아야 된다는 거지? 와. 왔다, 와. 오, 말한다!
이곳에서 심연은 잠들고
저울은 깨어졌다.
그러나 오늘
와, 진짜 무섭게 생겼다.
다시 시작될 것이다. 모든 것이.
코드레드 모두 탈출해! 코드레드 제기를!
제기랄! 다 죽었나? 오! <gasps> 어머, 세상 미친! 어, 허걱! <gasps> 돌았네. 이게 칼바람이네.
Oh my god! 아, 조심해! 피해! 뭐야? 죽을 뻔했네?
여전히 짜증나게 하는군, 카멘.
엄청 강한가 보다.
니나브, 괜찮느냐?
지금 머리 약간 납작하게 됐음.
아직 쓰러질 수 없어.
니나브! 날개 완전 검은색 됐다, 한쪽. 가라! 헉! 그냥 응, 꺼져. 그냥 슥. 와, 개센데?
영가!
큰일 났군. 헉!
계승자.
샨디가 손을 벌벌 떠는데?
진저웨이, 이 어리석은 녀석!
이거 봐, 이거 봐. 또 봐봐. 지금 또 진저헬이 까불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거 아니야. 내가 말했지. 진저헬 얘가 까불어서 샨디 죽인다니까?
어째서 이곳에 온 것이냐? 언제까지 지켜줄 수만은 없거늘.
아니, 원기옥 날린다.
안 돼.
오, 미친. 알카가 어떻게 막나? 내가 어떻게 막아보나? 어? 카단이다! 따다다.
여긴 내가 맞지.
어, 갑자기 듬직해졌어.
사람들을 대피시켜라.
카단 등장하니까. 아, 존나 섹시하네. 카멘도 바로 음 해버리는데? 음, 이 새끼 왔군. 어, 어, 비웃었어. 헤. 지렸다. 이야, 이거 그냥 맞다이 하네? 멋있다 그냥.
쪽은 내게 맡겨.
옆에서 싸우고 있다. 카멘이랑 카단이랑. 이야. <gasps> 와, 미친. 좀 조심히 싸워요. 지나가다 죽겠네. 와. 어? 얼굴 나오나? 아니네. 그냥 금각이 한 거구나.
카멘 빡쳤다.
할부 남았는데 깨져서 빡친 듯.
할부 나왔는데 이거 어제 맞춘 신상인데. 오호막! 이야. <gasps> 이게 그 워로드가 그 트레일러에서 막던 그 씬 아닌가요? 와, 엄청 센, 세 보인다 진짜. 뭐야, 이러고 그냥 또 가? 아니네? 뭐야. 어, 무서워. 뭐지 이건? 자기 집인가? 오, 그 비아키스 눈가리처럼 카멘 집인가 보네. 카멘 눈가리네 저거. 와. 또 갔어. 카단이랑 싸우다가 또 집에 들어갔다. 오! 오! 어! 뭐야! <gasps> 눈을 벅 떴어. 어! 개 무섭네 진짜. 어, 다 빨아들인다. 땅이 다 뽑힌다. <gasps>
모두 버텨라!
루테란이.
우선은 여길 벗어나야겠구나. 방법을 논하는 건 그 이후다.
절망적이네요. 와, 이러고 이제 우리가 싸운다 이건가? 이야! 바라트론을 응시하였다. 저게 바라트론. 함께 가겠다. 준비를 단단히 하도록. 알겠어. 무기 재련할게.
전조에서 마음이 꺾여버린 사람 많더라고요. 어케 이김 카멘 편 할래 크크.
<laughs> 아, 그니까 좀 많이 무섭네요. 아, 뭐 깰 수 있게, 있게, 있게 만들어놨겠지. 설마 못 깨게 만들었겠어?
결국 카멘과의 전투에서 런치즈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